네, 최근에 건축 자재비 상승 때문에 지금 난리도 아닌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작년에 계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집을 지으려고 하면은 뭐 어떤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정말 평당가로 환산하면은 평당 한 육칠십만 원을 더 달라고 하시는 곳들도 좀 존재를 한다라고 해요. 그나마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규모가 있다 보니까 작년에 이미 자재 계약을 다 맞춰놓은 상황이어서 큰 문제가 없었는데, 특히 작은 영세한 회사들한테 한 건축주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이런 문의가 많이 와요. 갑자기 건축 단가가 너무 올라서 내가 계약한 업체에서 추가비를 달라고 하더라. 근데 그 갭 차이가 워낙 많다 보니까 다들 당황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진짜 자재비가 올라간 것이 맞느냐라는 질문을 이메일과 전화로 굉장히 많이 주세요. 자, 팩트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작년 코로나 이후에 수입되는 자재들, 특히 목조주택 같은 경우에는 골조하고 타이벡 같은 방수 시트 같은 경우도요, 단가가 거의 두 배 이상 올랐어요. 특히 철값 같은 경우에는 거의 세 배 이상, 저희가 작년에 말 일 톤당 뭐 삼사십만 원에 썼다고 하면은 지금은 톤당 구십만 원을 줘도 못 구하는 상황까지 되어버렸어요. 말도 안 되게 거의 웃돈을 주고 구입하는 상황까지 가다 보니까 어떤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공사를 포기하는 업체들까지 생겨나는 상황입니다. 이 건축 자재비 상승은 솔직히 저희가 올 초에 예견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자재 물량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었고 재고 자체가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이미 계속 들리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었는데, 아마 지금 집을 막 짓고 계약을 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상담받았던 건축 단가와 지금 계약했을 때 단가가 워낙 많이 갭 차이가 나다 보니까 당황하셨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난 품질이 높아진 것도 아닌데 말이죠. 그래서 건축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올라간 단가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에는 제 생각에는 올해는 안 내려갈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시즌 자체가 아마 구월 달까지는 상승폭을 유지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가을에 떨어진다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거 틀린 말이에요. 가을 되면은 가을 공사 시즌이 또 도래하기 때문에 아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건축 단가가 계속 상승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년에 공사하시는 분들이 있다 하시면은 어설프게 공사 기간을 기다려가지고 계약을 하기보다는요, 가장 빠른 시기에 마음을 결정하셔가지고 진행하시는 게 그나마 건축 상승폭을 줄일 수 있는 거의 마지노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건축 자재비 오른 거 맞아요. 저희도 솔직히 많이 당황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공사를 지금 어떻게 계약을 해야 되냐, 아니면 지금 정해져 있는 단가 자체를 어느 정도까지 올려야 되느냐라는 지금 고민에 빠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건축 자재비 올라간 거 현실적으로 좀 인지하신 상태에서 정말로 집을 지을 것인지 아니면 아예 해를 넘겨서 조금 기다려 보실 것인지. 근데 제 경험상 해를 넘어가면 건축공사비는 증가됐으면 증가됐지 내려가는 경우는 못 봤어요. 잘 안 내려가요. 해봤자 미미하게 내려가요. 그래서 너무 기다리시는 것도 답이 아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현실 빨리빨리 상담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날짜, 착공 날짜 잡으셔가지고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